안녕하세요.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쥐띠는 하늘의 문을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 나쁘지 않아요. 오늘 어쨌든 간에 쥐띠분들 삼재를 해도 악삼재는 아니니까 어쨌든 간에 또 귀인도 보이고 친구도 보이고 애인도 보이니까 그거는 뜻에 따라서 하시는 거지만 그렇게 보이니까 잘 관찰해 보세요. 반가워요. 또 소띠 봐드리겠습니다. 소띠도 올해는 그렇게 소띠들하고 쥐띠들이 그렇게 별로 좋은 수준은 아니니까 그날그날 일진이니까 어쨌든 조심하시고 또 혹시 사람 많은데 가시지 말고 어디 누가 뭐 투자해라 돈 뭐 빌려주면서 보증서라면 쓰면 안 돼. 절대로. 오늘 이제 큰일 나요, 소띠분들. 그러니까는 자중하시고 사람 많은 데 가지 마세요. 아픈 수도 보입니다. 또 범띠 봐드리겠습니다. 범띠는 또 이렇게 몸조심 다치는 거 넘어지는 거 조심하시고 먼 길 가지 마세요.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. 토끼띠는 좋아요. 오늘 대박난 날이고 귀인도 보이고 반가운 저기 손님도 보이고 또 이렇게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시고요. 또 용띠 봐드리겠습니다. 용띠도 하늘의 문을 열고 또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에 나쁘지 않습니다. 어쨌든 기도는 많이 해야 되는 분들이에요. 용띠분들이 공을 많이 들여야 하는 일이 잘 풀린다고 그래놨으니까 오늘 같은 일지는 또 귀인도 보이고 저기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. 또 뱀띠 봐드리겠습니다. 뱀띠는 오늘 조상님이 도와주는 나쁘지 않은 수준이고 반가운 손님 친구도 만나는 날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. 말띠 봐드리겠습니다. 말띠는 좀 안 좋은 수준이니까는 인간 조심하시고 누구하고 싸우지 말고 누가 시비를 걸어도 참으셔야 돼. 싸우면은 또 와전돼 갖고 법원에 왔다 갔다 하고 속상한 일이 생기니까 조심하세요. 양띠 봐드리겠습니다. 양띠도 하늘에서 문을 열고 할머니가 도와준 날은 나쁘지 않아요. 귀인도 보이고 친구도 보이고 또 뭐 아는 아주 귀한 친구가 또 만나는 게 보이니까 잘 받으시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. 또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. 잔내비띠는 또 이렇게 좀 안 좋은 수준이니까 음식 상하든가 아니면 이렇게 좀 몸이 좀 안 좋다 기분이 그러면 좀 건강검진 좀 맡아보세요. 뭐 몸이 좀 몸수가 좀 안 좋았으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. 닭띠 봐드리겠습니다. 닭띠는 조상님이 도와주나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저기 뭐야 가슴이 답답하고 조금 이렇게 몸수가 좀 안 좋을 수는 있으니까 좀 초상집 같은 데 가지 마세요. 갔다 오면 아파요. 개띠 봐드리겠습니다. 개띠도 안 좋은 수전이니까 어쨌든 인간 조심하시고 인간을 너무 잘 믿는 수전이 있을 것 같아요. 내가 볼 땐 개띠분들이. 그러니까 너무 많이 믿지 마세요. 돌다리도 두들겨보는 형국으로 인간 너무 믿지 말고 좀 말을 아끼시고 누구 싸우지 마세요. 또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. 돼지띠는 좋아요. 대박나는 날이네. 오늘 귀인도 보이고 반가운 손님 친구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니까 오늘은 좋은 날이니까 잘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우리나라 이시백성 아니시랴.
예.
저 나라 홍씨백성 아니시랴. 강남은 대한국의 사신백성 아니시랴.
예.
보통지는 새별성이라. 수원은.